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산업시설 분야이어야 한다. 그들의 실력이 국가의 실력이다. 우리는 산업을 반드시 가장 중요시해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복지의 시작이다. 자, 사 단원 산업편 시작합니다. 산업편은 지금 일반적인 산업이라는 일 편에서부터 국가의 산업투자, 노조, 기업의 방해 요소 제거라는 타이틀로 네 가지 단원으로 나눴습니다. 예, 시작합니다. 돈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이 산업이고 또한 가장 많이 몰리게 해야 하는 것도 산업이다. 돈은 무엇인가를 생산하고 그 생산품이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을 했을 때 돈의 생, 생태계가 형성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산업이다. 자본가는 단순하다. 산업의 투자가 그 어떤 투자보다 이롭다고 느낄 때 투자를 하는 것이다. 산업에 투자되는 모든 자본은 그 안에서 삶을 사는 모든 사람과 사회와 국가에 이로운 점만 있다. 또한 산업에 투자된 돈은 가장 오래 사회에서 머물게 된다. 고여있는 돈을 밖으로 나오게 하여 산업에 투자하자는 것이다. 그 방법을 서로 이익에 맞는 제도로 만들어 사회를 성장시키자는 것이다. 강제성이 필요가 없다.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자본가들은 단순하다. 자신에게 이익이 될 무엇인가를 찾는다. 그것은 자본가들의 본능이다. 투자하라고 소리칠 필요도 없다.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게 될 것이다. 제대로 된 제도를 만들어보자. 이미 삼 단원 경제편에서 제시했다. 그로 인해서 산업에서 생산되는 모든 물건이 판매될 수밖에 없는 생태계를 만들었다. 제도는 이미 만들어진 환경을 좀 더 키워서 투자의 돈을 충분히 담을 수 있게 하면 된다. 이것을 산업편에서 다룰 것이다. 산업의 분류. 산업을 나누어 보면 제조, 판매, 소비자, 물류로 나눌 수 있다. 산업의 불균형을 외치는 사람들이 있다. 그것은 산업의 중심이 판매자에 있기 때문이다. 브랜드라는 옷을 입혀서 판매자의 몫이 제일 많아지고 있다는 말이다. 우린 이런 산업 구조에 변화를 줘야 한다. 처음부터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제조부터 하나씩 만들어가야 한다. 산업의 기초를 다시 만드는 것이다. 제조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생활한다. 이것이 반드시 만들어야 될 이유이다. 우리는 내수 시장을 이용해서 제조 산업을 살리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내수 시장을 무한히, 무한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 이렇게 커진 내수 시장은 제조 산업이 중심, 중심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 투자는 이곳으로 다 모인다. 이것이 투자를 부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우리의 내수는 무한하다. 헐리우드 영화가 개봉될 때 영화배우들이 홍보하기 위하여 한국을 많이 찾는다. 이것이 우리의 내수의 일부 증거이다. 수익이 많기 때문이다. 관련 업, 관련 업종 산업의 내수가 좋다는 것이다. 우린 사회 기여도로 무한한 내수를 만들었다. 이 장점을 살리지 못하여 기업들이 해외로 빠져나가고 나가고 그것이 사회 침체로 연결되는 것이다. 이제 내수를 기본 바탕으로 세계 경쟁력 있는 제품들을 만들어내야 한다. 그것의 시작이 제조산업의 육성인 것이다. 간단하다. 국내 제조 물건을 사회기여도 백으로 하면 된다. 해외의 각종 브랜드 기업들이 한국에서 물건을 팔려면 국내에 제조공장을 설립하거나 아니면 국내 제조공장에 위탁 제조해야 한다. 소비자는 자신의 물품을 살 때 사회 기여도가 높은 것을 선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기본이다. 이것만으로도 대한민국의 제조는 숨쉬기 바쁠 정도로 하루하루가 변할 것이다. 제조 산업의 성장은 생산을 늘리기 위한 투자를 할 것이며 그 투자가 스마트 공정이든 사 차, 사 차 산업이든 전부 살아나게 할 것이다. 국가는 제조를 중심으로 한 전문인과 부족함이 없는 시설을 해야 한다. 도시에 투자한 투자금의 보존 방법을 연구해, 연구하여야 하며 상품 판매에 대한 물류 방법과 설정, 제조 인력의 기술 증진과 교육 방안, 관련 산업에 종사하는 개인 능력 개발 방안 등 진짜 실력이 없으면 엄두도 못 낼 일들이다. 공무원들의 실력이 제조산업의 핵심이다. 암기 선발돼서 들어온 사람들은 명함도 못 내밀게 된다. 우리 국민들의 능력을 믿는다. 아직 환경이 안 돼서 부각이 안 됐을 뿐이다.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산업시설 분야이어야 한다. 그들의 실력이 국가의 실력이다. 우리는 반드시 산업을 가장 중요시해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복지의 시작이다. 사 다시 이 국가의 산업투자로 연결됩니다.